안녕하세요. 어, 십이월 이십삼일 일곱 시 십삼 분 현재, 음, 방송 보겠습니다. 지금 미장이, 예, 제가 전일 우리장 장대 양봉인데, 음, 이게 반대로 나왔다 했죠. 딱 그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올린 만큼 딱 뺐어요. 근데 올린 만큼 뺀 게 아니라 전저점을 테스트하러 갈 정도로, 어, 다우가 약했고 나스닥은 두 배로 약했죠. 전저점 이탈해가지고 딱 종가 기준 전저점 이탈, 전저, 단기 전저점에다가 딱 걸쳐놨어요. 음. 제가 음봉 음봉 노래를 불렀는데 그 전에도 뭐 계속 음봉만 얘기하고 있죠. 반등이라는 것 뿐이고, 어, 여하튼 음봉 음봉 할 때는 나스닥 그 나스닥 선물 하시는 분들은, 음, 방송 참고하시고 반대 매매만 안 하시면 돼요. 반대 매매 했다가 골로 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참 일단은 수익은 아니지만 마이너스에서 계속 지금 뭐 아유 가짠게 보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됐습니다. 마이너스 오 퍼센트. 현재가 오십사 달러. 이게 플러스로 돌아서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오백 달러 간다니까요. 오십 달러가 오십 달러, 오백 달러 간다고요. 전일에 미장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볼게요. 밤사이 안녕이라고 이게 그러니까 우리 장 이제 갭하락 강도가 올린 만큼 더 빼버릴 수가 있어요. 전저점 이탈을 하려고 다우가 뭐 나스닥은 지금 아예 전저점 이탈했잖아요. 나스닥 기준으로 보면 뭐 엄청나고 환율이 뭐 조금 떨어진 것 같더라고요. 음, 떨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게 환율이 지금, 음, 환율은 지금 엄청 올라갈 거예요. 전 세계가 다 올라가는데 우리 장만 똥배짱으로 내릴 수는 없잖아요. 만기 이제 십이월 마감, 음, 연말정산하는 뭐 연말에 뭐 그런 것 때문에 환율이 좀 떨어진 것 같은 보이는데 다시 올라갈 겁니다. 어, 환율 그 내년을 보고 지금, 음, 달러를 좀 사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천만 원 정도 샀다고 얘기했고 천이백십 원 정도에 샀으니까 천이백 지금 칠십 원, 어제 잠깐 보니까 칠십 몇 원이던데 엄청 싼 거예요. 천, 천사백사십오 원까지 갔던 게 천이백칠십육 원이면 완전히 거저죠. 주-, 거저 죽는 거죠, 솔직히. 뭐 물론 투자는 본인 판단에 의해서 하셔야 되고, 아무리 머릿속으로 아는 것과 몸으로 행하는 건 다르니까 이게 잘못하면 입만 살아서 나불나불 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서 저도 상당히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 일봉으로 보면 상당히 안 좋아. 일봉도 안 좋고 지금 뭐 차트가 좋아졌다가 이게 딱 삼십삼 이평선 딱 대놨다 했잖아요. 우리장 오버시팅까지 갔다고 했고, 미니다우 뭐 분봉으로 백이십 분봉으로도 지금 완전히 꺾였습니다. 지금 어제 방송할 때도 막 내려가고 있어, 내려갈 거라고. 그럼 매도는 어디서 쳐? 매수만 안 한 것도 다행이죠. 마지막에 엄청나게 매수했어요. 새벽 두 시까지 먹었겠죠. 나중에 또 들어갈 거야 토, 토하겠죠. 급락, 자, 급락했습니다. 급, 급락했으니까 급등도 하네요. 나스닥은 제가 여기는 뭐 이것저것 막 그랬는데 이게 아주 꺾이잖아요. 지금 이제 더 크게 이게 더 크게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 나스닥은 엄청 지금 나팔, 나팔이 되고 있는 나팔, 나팔수가 아, 전 세계를 향해서 나 내려갈 거야 하고, 음, 이렇게 크게 올라가도 꺾였잖아요. 일봉이 이렇게 꺾였단 말이에요. 뭐 연봉은 지금 올라가 아직 안 꺾였겠죠, 당연히. 이렇게 가격도 이렇게 살아있잖아요, 연봉은. 그러니까 반등도 세게 하는 거예요. 반등도 무섭게 하는데 나스닥은 못 하는데 다우가 막 살아있으니까 죽어 나 죽지 않았어 하고 이제 나중에 여기까지 올 건데 요렇게 나갔다가 여기 들어온다는 거죠. 근데 나가는 게 어디인, 바닥이 어딘지 이제 저점 매수인데, 그러니까 이거 넘기겠죠, 미래에는. 그 미래가 내가 살아있을 때인지 뭐 어쩔지 이제 모르지만 생각해봐요. 이제 어, 자, 이게, 아니, 빨리 끝내야 되나. 월봉으로 본다면 저점 매수장이에요. 어, 장대 양봉에 좀 눌림목 줄 뿐이에요, 눌림목. 근데 이 눌림목에 우리는 낚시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바닥에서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것을. 그러니까 바닥 올 때까지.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내리는 밴드 이렇게 내리고 있는데 모든 이평이 거꾸라지고 있는데 조정 준다는데 여기 산도 이렇게 세 개 만들고 멋있게 만들어 놨잖아요. 후행스팬 봐봐요. 여기 꼬라지가 이게 들어가, 잘못하면 들어가겠죠. 뭐 여기 딱 나오면 어떡해요? 예, 이게 매물대에 다 매수가 아니라 이제 매물대가 된단 말이에요. 매수자들이 여기서 팔아, 팔았으면 되는데, 아, 대박이야 하고 테슬라 막 엄청나게 어떤 사람들 뭐 테슬라, 아이고, 테슬라도 나중에, 나중에 사면 되겠죠. 음. 삼성전자도 나중에 살 때 되면 또 노래를 불러드리겠습니다. 노래 소리에 맞춰서 음, 들어가면은 단기적으로 몇백 프로의 수익을 거둘 수 있어요. 이게 손절이 중요한 것은, 이게 제가 이제 평단가를 낮춰보니까, 물타기에서 평단가를 낮춰보니까 이게 두렵고 떨림이 너무 심해요. 안 돼요. 그러니까 평단가 낮추기는 진짜 무한대로 돈이 있지 않는 이상 뒤집어져요. 어렵죠. 그래서 평단가 낮추기는 솔직히 어렵고, 내가 원하는 가격대 이하로 떨어질 걸 대비해서 항상 시드머니를 놔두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아, 이 정도부터는 사도 돼 하고 오십 퍼센트 사고 또 포기하고 있다가 또 바닥에서 이제 올라올 때 사도 돼요. 올라올 때. 딱 오십 퍼센트만 가지고 저는 매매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진짜로 몰빵이 진짜 나빠요. 몰빵이. 저는 몰빵을 하고 있지만은 돈도 얼마 안 되니까 몰빵하죠. 제가, 제가 제 규모에서 초, 최소한 십억이 넘어가면 오억은 투자하지만 오억은 항상 제가 원하는 overshooting 자리까지, 아니면 너 제가 제 범위를 벗어날 때까지는 항상 들고 있겠어요. 그러니까 모든 투자자는 가장 좋은 게 십분의 일만 투자하면 절대 잃을 일 없어요. 아이씨, 백만 원, 십만 원 갖고 노는데 얼마나 재밌어요. 그럼 백만 원 갖고 백만 원 갖고 하면 이, 이, 이길 것 같죠? 전혀 아니올시던데. 제가 해봤으니까 이런 말을 하죠. 어리석은 매매 중에 가장 하나가 몰빵이에요. 몰빵. 물타기하고 몰빵. 그 물타기는, 그러니까 물타기도 방법이 있는데, 백, 백만 원이 십만 원 됐어요. 그러면 이백만 원 있는 사람이 그 십만 원부터 또 만 원, 천 원 될 때까지 분할해서 사는 방법이 있고 누적해서 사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은 평단가가 엄청 낮춰지죠. 일단은 그것은 그거고, 어, 자, 티큐큐큐, 어, 지금 저 주봉으로도 지금 간당간당해요. 주봉, 제가 주봉 걸어놔, 주봉 해놨죠. 이게 주봉 봐봐요. 요 엊그저께 말해도 여기 있었는데 지금 십칠, 십오 여기 보이시죠? 십오 여기 주봉. 어, 미래는 모르지만 제가 조건은 항상 말하지만 고점을 넘기 구십일 점을 못 넘어가면 저 밑으로 온다. 이게 깨진 지 오래예요. 나중에 설명해 드리고 이거는 일봉, 아니, 이게 음, 안 보이네. 이제 얘들이 또 프로그램을 이게, 음, 띄었다 붙였다 하려면 이게 옹, 이게 작업을 필요해요, 보니까. 그래서 이, 이거에 뭐가 있어요. 항상 이게 끊었다가 연결했다 하는 것 같아요. 예, 키움도 그렇고. 자, 티큐큐큐, 어, 십구가 문제가 아니라 이거 뭐 엄청 저 밑에서 이제 뭐 십육 점 오공 뭐, 뭐 저점 이탈한 것 같은데 전저점. 티큐큐큐는 이십오가 엊그저께였어요. 에스큐큐큐는 지금 삼십칠인데 이제 여기, 여기 또 맞고 떨어지죠. 지금 오십육, 오십육까지 제가 얘기했죠. 오십육까지. 그래서 오십육까지 맞고 조정, 조정 주고 있어요. 조정 또. 음. 이 봉, 이 봉을 제가 예전에, 예전에 말한 것이 이 봉인데 이 봉이 나올 거라고 했는데 어, 어, 어제 나왔네. 어제, 어제. 어제 나왔죠. 예, 그래서 어쩔 수 없고요. 어, 그 뭐, 지금은 마이너스 오 점 삼팔 퍼센트. 어, 뭐 이것은 하루아침에 뭐 십오 퍼센트도 움직이는 세상이니까. 뭐 지금 어제, 어제가 십이 퍼센트인가 칠 퍼센트, 팔 퍼센트인가 움직였나? 지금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칠 퍼센트 움직였습니다. 칠 퍼센트 하룻밤에. 이거 완전히 뭐 재밌어요. 음, 칠 퍼센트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자, 음, 아, 이거, 이거, 이거 이제 기준가 보고, 기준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미장이 음봉에 따른 기준가가 지금 종가 기준으로는, 종가 기준으로 이삼이칠 점 공팔이에요. 이삼이칠. 자, 미장 장대 음봉에 아래꼬리 달았죠. 그러면은 반등하는 타이밍이고, 우리 장 열릴 때 살짝 눌러주면서 저그들 본장에서 반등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이 지저분하게 움직이겠죠. 금요일 또 블랙, 블랙 먼데이가 아니라 블랙 프라이데이도 되니까요. 이, 삼 크리스마스, 아, 참 크리스마스는 내일 모레인데 진짜 이렇게 빼버리는 매너가 똥이죠. 기분은 잡치고 있습니다. 자, 이 저도 콜맨인가? 이삼이일 점 일팔, 아, 이삼이일 점 일팔, 이구구 점 칠공이에요. 근데 지금 개파락이 너무 크겠죠. 오륙인데. 그러면은, 어, 이삼이일하고, 어, 오육 이 중간에다가 딱 해놓는단 말이에요. 딱 중간에다 해놔요. 그리고 밑으로 빼서 아래꼬리로 만드는 게 정석이에요. 정석은. 근데 위로 살짝 올라갔다가 아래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가는 이렇게 이런 식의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십육이, 십육을 벗어나잖아요. 그러면 밑으로 쏟아져요. 십육. 삼백이 기준가로 봅니다. 삼백. 우리 장은 삼백 쟁탈전. 오늘, 오늘 제목은 삼백 쟁탈전, 삼백이다. 삼백 되게 중요하죠. 삼백이란 지수가 되게 중요해요. 이삼이육, 이일. 아우, 답이 안 나오네. 전저점 이탈 나스닥 기준으로는 여기 깼어요. 깼어. 우리 장도 깰 수 있어요. 아래꼬리로 이삼일육 여기까지. 이거 터치하고 한번 반등할 가능성도 있어요. 하루, 하루에 뭐 미친 장이라고 나올 수도 있고. 하루 종일 제가 여기 얘기했죠. overshooting 딱 그 맞바꾸기 했다고. 여기 overshooting 맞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반등의 끝자락에서는 항상 이런 overshooting까지 억지로 맞췄어요. 시간 이런 타이밍 봐봐요. 정확하게 overshooting 점 찍고 아랫꼬리 윗꼬리 살짝 만들어 놨죠. 야, 할 것 다 했어. 어떻게든 올렸으니까 이제 내리든 마음대로 해. 이렇게 딱. 진짜 재밌어요. 아는 만큼 보일 뿐이죠. 음, 삼백사까지 종가 기준으로 엄청 넘어갔어요. 이 선거 놓은 것들이 다 넘어갔는데 이게 아침이 기대됩니다. 삼성전자 오구구 점 구구 이게 못 넘어갔으니까 이게 상당히 뭐 약할 거고요. 엄청나게 올라갔어. 오십팔에서 오십구, 천백 원이나 올라갔어요. 단기 엄청 급등을 했습니다. 코스닥 맛이 갔다 했고요. 이게 이제 좀 바꿔 놓을게요. 삼백칠이니까 삼백칠은 아닐 거고, 삼백칠, 삼백칠, 삼백오, 삼백오, 어, 삼백오로 하고요. 이거는 이백구십오. 어, 또 만날 것 같아요. 이렇게 만날 것 같아요. 삼백오, 이백구십, 이백구십오로 세팅해 놓고 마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고, 아침 시가 기준으로 매매를 할 때는 항상 근데 그걸 좀 알아야 돼요. 이게 기준점 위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미장이 미장 기준이고요. 우리 장은 기준점 위에서 시작하든 아래에서 시작하든 음 제가 뭐 정확하게 이럴 것이다 라고 하지 않는 이상은 이게 선물, 외국인 선물 어제처럼 매수 주구장창하고 개인들 매도하면 원웨이 상방이에요. 미장 음봉, 장대 음봉인데도 미장 상, 미장 장대 음봉인데 우리 장 쳐 올린단 말이에요. 이게 디커플링이라고 하는데 거짓말이라면 반대예요. 이 새끼들 올렸다가 내려야 되는데 이게 그러면 수익이 안 나잖아요. 누가 뭐 그러면 나는 하방은 누가 봐 이런 거죠. 저그들 뒷담화 깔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개인들이 보는 시점하고 미장 빠지, 빠질까요? 올라갈까요? 영 퍼센트 횡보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했겠지만은 이렇게 급하, 급락을 할 줄을 어떻게 알아요? 저는 대충 어제 막 방송에 대놓고 계속 음봉 음봉 얘기했죠. 음, 어제처럼 강하게 말한 적이 별로 없을 거예요. 방송 들어보시면. 그럴 때는 진짜 아침에 이렇게 제가 떠버리잖아요. 아이, 큰일 났네. 늦었다. 일단은 매매 잘 하시고, 어, 즐거운 주말, 어, 준비하시고 되십시오. 크리스마스도 잘 보내시고요. 또 오늘은 오늘 저녁, 오늘 저녁에 뵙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뵈고 또 미장 또 오늘 밤 어떻게 흐름이 나오는지 한번 설명 한번 해드리고, 내일이나 모레 또 이제 주말 방송은 어, 좀 이것저것 좀 설명 좀 더 해드릴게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